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오래전부터 중국과 대만 관련 뉴스들은 끊임없이 오르내려 사람들의 시선은 대체로 이곳을 향하고 있지만, 국경을 사이에 둔 중국과 인도의 긴장관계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양국은 천구백오십구 년 팔월 인도 북동부의 라다크 지구에서 영토 분쟁을 벌인 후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전쟁까지 벌어졌으며, 재작년 유월에는 히말라야 라다크 지역의 국경 분쟁으로 충돌하는 등 무려 육십삼 년간 서로 견원지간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양국 국민들은 온라인에서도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고 서로를 자신들보다 한 수 아래로 여기며, 특히 무력 충돌이 잦다 보니 양국 모두 해당국의 무기에 대해 박한 평가를 내리기 일쑤입니다. 방송에서도 종종 서로 부딪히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对中国虽然来了这么长时间，中文也讲得很好，但是有一个观点我非常不同意。他说印度人认为中国人说一套做一套，其实你们还是理解的不够。就是中国人是说到做到，绝不是说一套做一套的民族或者人民。 <laughs> 所以你对中国还是不够了解。
中国方面应该讨论跟印度，给印度一个道理，支持“一带一路”。可是呢，中巴的这个走道，我们有一些问题，所以应该我们应该讨论这些问题，呃，看一看怎么能够解决这些问题。
对，好，谢谢。
其实呢，中国现在并没有把印度作为主要对手来超越。
您您说的太好听了。
来。
哎呀，
印度没有把中国没有把印度当成什么东西，就是就是最，
是不是让对印度有点不敬了？又看不起印度感觉？
我可以负责任的讲，我是在军队高层机关那么多年，并没有把印度作为主要的战略对手，这不是我嘴说的，这是我们的战略思维就是这样定的，啊，不是，
就是嗯，换句话就是您看不起印度，你看不，主要的问题是印度，他没有
哎，我对我
这是两回事。
得到一个基本的，对对，
怎么样才能够让印度感到被尊重的呢？
我们没有，你听我说，高兴先生。
对对对对。
최근 양국의 충돌 사례는 앞에서 언급한 이천이십 년 유월 히말라야 라다크 지역에서의 국경 분쟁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이 분쟁 지역에 최신형 십오식 경전차를 끌고 오게 됩니다. 산악지대에서 경전차의 위력은 인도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인도는 중국과의 국경 분쟁이 터졌을 때 보병으로만 저항하던 중국군에게 인도는 프랑스제 에이엠엑스 십삼 경전차를 투입해 격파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인도는 최근까지 노후화된 이 에이엠엑스 십삼 경전차를 이을 후계 차량이 없어 퇴역시킨 반면, 중국은 복합장갑과 반응장갑을 장착, 기관포탄과 보병 휴대용 대전차 화기를 맞아도 끄떡없으며, 여기에 대전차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를 장착한 고성능의 삼십오 톤 경전차를 떡하니 끌고 오니 인도는 패닉 상태가 온 것입니다.
이에 인도 국방부는 작년 사월 말 차기 경전차 사업을 정식 공고하고 이조 원을 들여 경전차 삼백오십 대를 도입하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당시 인도군이 도입하려던 경전차의 후보들은 러시아 공수부대가 운용하는 공수대전차 자주포 이에스 이십오 스프루트와 우리나라 한화디펜스의 케이 이십일 일공오와 케이 나인 자주포 차체에 새 포탑을 얹은 신규 모델, 미국의 엠 팔 뷰포드 경전차, 그리고 인도네시아, 터키 합작품인 하리마오 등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당시 다른 경전차들은 성능, 가격, 정치적인 문제 등을 이유로 선정에 어려움이 있었으며, 한화디펜스는 경전차 모델 케이 이십일 일공오를 개발한 바도 있고 인도 측이 요구하는 기술과 모듈을 대부분 확보하고 있어 한화의 인도군 경전차 사업 수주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한화는 인도 현지에서 힌두어로 천둥이라는 뜻을 가진 케이 나인 자주포 바지라를 면허 생산한 적이 있어 인도군 수뇌부의 신뢰를 얻고 있는 유리한 점도 있었습니다. 그 후 추가 소식이 들리지 않던 차에 중국의 관영 매체 환구시보가 중국과 국경 지역에서 대립하고 있는 인도가 최근 러시아 사태를 바라보고 국경 지역의 안전한 방어를 위해 경전차의 빠른 도입 필요성을 느끼고 케이 나인 자주포 바지라를 개량한 경전차를 생산하기로 결정했다는 뉴스를 삼월 칠일 내보냈습니다. 환구시보는 인도의 디펜스 어비에이션 포스트의 보도를 인용해 인도의 복합기업인 라센앤토브로사가 인도 국방연구개발기구와 함께 케이 나인 바지라를 개량하여 산악지역에서 운용할 수 있는 경전차의 국내 설계와 개발을 인도 정부가 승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환구시보는 인도 국방부의 아홉 개 국방 프로젝트 중 네 가지 사업은 정부의 대대적인 금전적 지원을 받게 되는데, 경전차 사업은 그 가운데 핵심 사업으로 인도의 경전차 국산화를 목표로 진행되지만 세부적인 기술 협력에 관해서는 단순히 인도 기술력만으로 진행되는지 아니면 원기술 보유자인 한국의 한화디펜스가 직접 참여하는지에 대한 세부사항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환구시보는 올 이월에도 인도 국방부는 경전차 사업에 대한 정보 요청만 공개했으며 입찰은 공개하지 않은 전례를 말하며 인도가 무기 전력 전체를 해외 업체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는 일종의 가림 전술에 불과하며 한화디펜스는 이미 과거부터 인도의 라센앤토브로사와 인도 육군을 위해 경전차를 공동으로 생산할 의향을 비췄기에 한화의 세부 기술 협력을 통해 케이 나인 자주포 바지라의 개량형 경전차를 생산할 것으로 기정사실화했습니다. 소후닷컴도 환구시보에 이어 인도가 케이 나인 바지라를 개량한 경전차를 국경지대의 고원에 올릴 예정이라며 관련 소식을 전했습니다. 소후는 인도 포병사령부의 사령관인 샹카르 예비역 중장의 발언을 소개하며 인도 육군은 예전부터 케이 나인 자주포의 산악지역 운용을 위해 산문의 케이 나인 바지라로 사천 미터 고원에서 운용 테스트를 진행했으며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는 판단이 들어 작년부터 케이 나인 자주포 차체에 새로운 포탑을 얹어 중량을 낮춘 경전차를 개발하여 지금 인도 육군이 사용하는 티 칠십이와 티 구십을 대신할 더 가벼운 경전차 개발을 요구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소우는 현재 케이 나인 자주포의 중량을 십 톤 이상 낮춰 삼십 톤 정도의 무게로 만드는 것은 기반은 케이 나인 자주포 차체를 사용하지만 실상은 새로운 경전차를 만드는 것과 같다면서 현재 케이 나인 자주포 바지라의 현지화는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 한화 디펜스가 기술 협약으로 들어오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라고 전했습니다. 왕이 뉴스 또한 인도가 경전차를 만드는데 한국의 기술이 들어가니 이 경전차는 인도산 무기라 할 수 없다고 관련 소식을 전했습니다. 왕이는 인도 기관 무기의 가장 큰 고질적인 문제인 화포의 발사 오류 문제와 더불어 케이 나인 자체의 중량을 줄여 실전에 사용하는 테스트에서 반드시 필요한 열네 가지 기술의 국산화에 대한 테스트가 이미 여러 번 실패한 것으로 전해진다면서 모디 총리의 Make in India의 정책에 따라 현지 생산을 할 뿐이지 인도가 예상하는 빠른 시일 안에 경전차를 산악지역에 배치하기 위해서는 한국 기술력의 힘을 다시 얻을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인도는 또 한국 기술 집어넣어서 천하무적이라고 말할 것 같은데 안 쪽팔릴까? 인도의 본성은 변하지 않아 스스로 연구개발을 못한다니까? 지금 경전차를 개발하는 것 자체가 이미 늦었지. 그냥 한국산 사시지? 아준전차도 몇십 년 동안 성공 못했으면서 경전차를 만든다니 또 몇십 년은 걸리겠군. 한국 사람들이 올 필요 있어? 그냥 아준전차를 삼십 톤으로 줄이는 것이 나을 듯한데. 인도 기술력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를 경전차로 바꿀 수 있겠어? 성공한다 해도 그건 인도산이 아니라 한국산이겠지. 그냥 재료 자체를 가벼운 것으로 쓰면 될 듯. 케이 나인 엔진은 쓸만하다고 하던데 고온에서도 퍼지지 않는다고 해. 자주포 자체는 확실히 좋은 물건이지 심각한 위협을 줄만해. 그냥 중국의 십오식 전차를 개량해서 인도에 팔자. 싸고 좋잖아. 인도 설마 케이 나인 차체에 천막을 치는 것 아닐까? 세계 유일의? 우리나라에는 케이 투 흑표라는 명품 전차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는 이런 국산 무기들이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자주국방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